그 대본을 시나리오를 받아서 갔는데 제가 단숨에 다 읽었어요.
이 시나리오를.
예, 굉장히 매력적인 어떤 미스테리물이 저희 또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또 그렇게 또 흔한 장르가 아니니까.
아니죠.
예. 그러니까 제가 98년도에 그 우리나라의 스릴러라는 장르가 일부 매니아층을 제외하고는 전혀 인기가 없다라고 모두가 다 걱정했던 추격자를 이제 굉장히 그 좋은 결과물이 나와서 또 한동안 굉장히 스릴러가 지금도 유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또 이 미스테리물이 또 좋은 작품으로 또 하나 탄생이 된다면 이런 장르도 또 우리 영화 또 이 다양성에 또 일조하지 않을까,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굉장히 새로운 장르고 강동원 씨는 사실 이렇게 너무 비현실적인 거 아닌가, 이런 사제가 있을 수 있나. 예, 저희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이 들 만큼 비현실적인 외모와는 달리 또 영상을 보니까 최부제가 무척 현실적인 인물로 그려지고 있는데 어떤 매력에 끌려서 작품을 선택하셨나요?
뭐 우선 작품 선택하게 된 건 시나리오 보고 네, 선택을 했었었고, 그리고 제가 감독님을 한번 그 전에 미장센 때 한번 뵌 적도 잠깐 뵌 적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집영화사랑은 뭐 작업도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안 할 이유가 없었던 네, 작품이었고, 그리고 네, 제 캐릭터는 뭐 되게 특별, 뭐 지금까지 맡았던 다른 역할에 비해서 굉장히 특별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영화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요. 네,
영화 전체적인 느낌에 끌렸다.
네, 네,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영화를 통해서 만나볼 두 분의 새로운 모습과 호흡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멋진 두 분을 한 영화에 모은 분이죠. 검은 사제들을 연출하신 장재현 감독님을.